네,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운동하는 동탄 왕코입니다. 야, 여기는 현재 불국사예요. 불국사. 오늘이 경주 이 일차입니다. 불국사인데 옆에서 지금 열심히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운동을 할 건데, 음, 대웅전이에요. 현재 대웅전. 사람이 없는 곳에 구석에 와서 이제 운동을 할 건데 너무 부끄러워서 팔굽혀펴기 딱 이십 개씩 두 세트, 삼 세트, 눈치 보면서 삼 세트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일단 불국사에 왔는데 어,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와, 깜짝 놀랐어요. 오늘 토요일 아침인데 이렇게 사람이 많은 줄은 몰랐어요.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아, 죽을 뻔했습니다. 일단 운동을 해야 되는데 사람들의 시선이 부끄럽네요. 일단 철판 깔고 일단 하겠습니다. 이십 개. 일단 스트레칭을 먼저 한 다음에
오빠 발은 안 나와요 어차피.
아, 운동을 해야 되는데 너무 부끄럽네요. 팔굽혀펴기 해야 되는데 여기서. 아, 이게 실례가 안 되는 걸 수도 있겠죠. 여기서 팔굽혀펴기 한다고 해서 뭐가, 예. 야, 나 근데 못하겠어. 팔굽혀펴기 못하겠어. 못하겠어.
오빠 여기서 내가 짱이다 이거 하면서 해봐요. 뻔뻔하게.
아, 뻔뻔하게?
어, 이걸 즐겨 이 상황 다 나만 봐라 이거.
이씨, 간다. 팔굽혀펴기 갑니다.
아, 오케이.
아, 아, 어, 스무 개 했습니다. 아, 좀만 쉬었다가 다시 스무 개 하고, 원래 한 십 분은 해야 되는데 지금 턱걸이를 안 한 지 한 삼 일 됐습니다. 턱걸이를 좀 해야 되는데 내일부터 턱걸이를 할 건데, 내일부터 저 야-, 야간 근무예요. 그래서 오, 오전에 턱걸이 할 건데, 아, 오랜만에 해서 밴드를 바꿔야 되나 고민이 좀 됩니다. 일단 여러분, 경주에 카페가 이쁜 데가 엄청 많습니다. 불국사 앞에도 여기 올라오는 길에 카페가 이쁜 데가 너무 많아요. 거의 인스타 맛집처럼 사진 찍으러 오셔야 됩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십일월 달인데 살짝 더운 거 있죠. 지금 반팔 입었는데 올라올 때 살짝 더운 거? 약간 아우터 몇 개 입으면서 다니면은 딱일 것 같아요. 자, 시월 말부터 십일월 초 이때가 원래 단풍놀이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경주도 한 번씩 오면서 둘러보면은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든 건물들이 그 한옥화가 되게 잘 돼 있어요. 솔직히 전주에 가면은 다들 실망하잖아요. 뭐야 이게 전주 한옥마을 이게 다야 이러는데 여기 불국사나 경주에 오면은 좀 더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한옥화가. 그래서 차라리 외국 친구들이나 이런 친구들 오면은 전주에 가는 것보다 경주에서 와서 네, 하는 게 좀 더 네, 좋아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쉬었으니까 팔굽혀펴기 스무 개만 더 할게요. 아, 지금 새소리 들리나요? 새소리? 아, 이 새, 새, 진짜 새소리가 아니고 장난감 소리네요. 저는 진짜 새인 줄 알았어요. 자, 팔굽혀펴기 이십 개 한 번 더 갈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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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럽습니다. 이거 한 번 하고 나면 일어나면은 다들 날, 저는 신경도 쓰지 않지만 다들 사진 찍기 바쁜데 부끄러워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하면 제가 팔굽혀펴기 한 게 잘 안 보이죠? 좀 더 뒤에서 이렇게 누워서 마지막 한 세트만 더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저기 일정이 불국사 둘러보고 사진 다 찍고 그다음에 서울 올라가는 기차가 일곱 시 오십 분 기차예요. 서울이 아닌 광명으로 갑니다. 시-, 신경주역에서 광명역 케이티엑스 타고 갑니다. 점점 사람들이 많아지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laughs> 아, 힘들어. 자, 이십 개 한 번 더, 한 번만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아, 애들 저 빼고 지금 사진 되게 열심히 찍고 있어요. 나도 사진 건져야 되는데, 어저께 사진 인, 그 카카오톡 프사 사진으로 엄청 많이 건졌고 인스타 업데이트 할 것도 엄청 많이 건졌습니다. 아, 일단 팔굽혀펴기 스무 개 마지막 할게요.
아니, 가기 전에 이거.
으아. 아, 힘들어. 아, 너무 부끄럽습니다. 지금 지금 저, 저밖에 안 보이잖아요. 카메라 이 바깥쪽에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음, 다음부터 할 때는 사람들 없는 곳에서 몰래 몰래 찍어야겠어요. 이십 개씩 세 개밖에 안 했습니다. 평상시에 운동하는 거에 비하면 엄청 조금 했죠. 그래도 오늘 이따가 밥 먹고 또 맥주 먹고 하려 그러면은 체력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일단 경주 너무 좋네요. 한 십 년 만에 왔는데 자주 와야겠습니다.